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 안전 운전하시고. 네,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 챙겨 먹는 게 많더라고요. 뭐 그 채권자께서 매니 매일 챙겨주시는데 그 제가 즐겨 먹는 그 영양제죠. 약은 아니고 영양제. 네, 영양제인데 어, 대부분 다 이렇게 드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아, 너무 쓸데없는 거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저보다 훨씬 많이 드신 분도 계신 것 같고, 저는 한 열 가지 조금 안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드시지 않나요? 네. 추석 그 전날까지 일을 했었고요. 어, 영상은 뭐 이렇게 분량이 안 나와서 못 올려드렸는데 뭐 초심을 잃었다고 댓글 주신 분도 계시고, 아무튼 오늘 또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출근한 지 지금 두 시간이 넘었는데요. 깜깜해졌습니다. <laughs> 아, 이거 콜이 너무 없네요. 콜이 없는 게 아닌데 대부분 근처에서 근처 가는 거. 저는 이제 장거리를 노-, 노리고 있는데 잘 안 뜨네요. 그래서 오늘은 잘하면은 그냥 삥콜 타고 아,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나왔으니까 돈을 벌어야죠. 와, 계속 삥콜만 떠가지고요. 모기도 있고 해가지고, 네. 이게 도봉인데 아마 창동 같습니다. 창동 쌍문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야, 사장님 이거.
아, 괜찮습니다. 네.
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나 아빠한테 이거 사달라고.
여러분, 여기는 쌍문역 뒤에 주택가입니다. 네. 어, 고기가 무척 맛있나 봐요. 다들 아주 그냥 신났습니다. 신났어. 어, 한 여섯 명 정도 타셨는데 애들하고 완전히. 아이고, 네. 저는 요 근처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없네요. 아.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 여기는 금호동, 금호역, 아, 동호역, 동호역 먹자입니다. 네. 와, 여기 동호역 먹자에, 어, 횟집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 오늘 저 처음 보네요. 와, 여기 진짜 오래간만에 오는데, 와, 여기 사람들이 장난 아니게 많네. 네, 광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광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포초등학교. 네. 아, 오포에 콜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현재 시간 열 시. 여기는 광주 추자동 오포일동. 예, 추자동입니다. 추자리. 예. 어, 여기가 좀 차 없을 때 오면 오지죠. 예, 힐 없을 때 오면 오지입니다. 네. 음, 저는 여기서 고산리 쪽으로 해서, 예, 태전동 쪽으로 이동하면서 다음 콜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고객님 많이 취하셨네요. 추석 다음 날이라 뭐 친구분들이랑 약속하신 분들도 많고 골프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리고 올라오다, 아, 내려오다 보니까 그 고속도로가 엄청 막혔습니다. 상행선, 네, 서울 가는 중부고속도로가 많이 정체됐고요. 그 다음에 그 저기 외곽순환도로도, 예, 그 구리 남양주 쪽 도로가 엄청 막혀가지고 공사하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약간 그 분당 쪽으로 가는 콜, 아니면 뭐 서울 시내로 가는 콜, 서쪽으로 가는 콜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저 앞에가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입니다. 네, 저 앞에 이 건너편이 서희 스타일스. 서희 스타일스는 어디 가도 <laughs> 약간 외곽 쪽에 아파트가 많더라고요. 네, 민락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어, 음, 산길로 가야 되겠네요. 네, 민락동 문영동에서 가는 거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조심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명절 때는 이런 빌라촌에서 콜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느낌상 그렇습니다. 네. 이제 늦은 시간에는 안 나오고 한 열두 시 전에는 나오는 것 같고, 지금 양벌리 미친소에서 천안역 가는 게 팔만 원짜리가 떠 있네요. 천안역. 아, 네. 미친소라는 가게도 있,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깜빡했네요. 제가 오다가 중부고속도로 간 거 많이 막히던데 티맵 실시간이니까 티맵이 중부 시간이 열 시가 넘어서 그런가 차가 뚫리겠죠? 네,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삼십 분. 여기는 민락동입니다. 민락 이지구고요. 어, 예, 여기 호반 아파트 앞에 그 지식산업센터? 아니면은 상가, 상가인데요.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는데 주차장이 좀 협소하네요. 네. 간신히 내렸습니다. 스타렉스라, 아니, 카니발이라 <laughs> 뒷자리를 통해 가지고 간신히 내렸습니다. 네, 저 앞에가 바로 네, 민락이지구 먹자입니다. 네, 좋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서 상봉 가는 걸 잡았습니다. 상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서 삥콜 두 개 더 타면 되겠네요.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이 분. 여기는 망우역 앞에 망우 사거리, 네, 우림시장 먹자입니다. 네. 아, 열두 시가 넘었는데 음, 시끌벅적하네요, 조금. 저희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봉 이마트도 근처에 있고요. 괜찮은 단가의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여기 이십사 시 한식 김밥집이 있네요. 와, 한번 먹어봐요. 배가 고파서 한번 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상봉 먹자에 콜이 많네요. 예, 파주, 그 다음에 인천, 서구 육만 원, 오만 원 뭐. 아, 오늘 그냥 사람 많네요 진짜. 삥콜, 삥콜도 많고요. 저는 호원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호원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이 분, 여기는 의정부 호원동입니다. 망월사역 바로 앞이고요. 어, 차가 지바겐 차량이네요. 아이고. 저 여기 망월사역에서 회룡역 쪽으로 가면서 네, 서울로 들어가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파주 금촌 가는 거 사만 원짜리 하나 떠 있고요. 그 다음에 용인 처인구 가는 거 육만 오천 원, 마북동 가는 거 육만 원 떠 있습니다. 아, 그 망우리에서 밥 먹으면서 뉴스를 봤는데, 뉴스에서 어, 오늘부터, 그러니까 열두 시가 지났죠. 오늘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고요. 지금도 좀 쌀쌀합니다. 그 다음에 오전에 열 시부터 다시 차가 막히기 시작한답니다. 아마 놀러가는 차량하고 또 이제 귀향하는 차량하고 막 섞여서 차가 막힐 것 같고요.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콜이, 삥콜이 탈만한 게 없네요. 회룡역까지 왔는데 저 왼쪽이 회룡역입니다. 회룡역까지 왔는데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아, 그냥 다시 상계동 쪽 수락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콜이 없는 건 아닌데 삥콜이든가 아니면 완전히 멀리 가는 콜이라 <laughs> 전 삥콜을 타야 되니까요. 삥콜도 여기 의정부 삥콜 말고 어, 네. 육만 오천 원 계속 떠 있네요. 으아. 저는 여기 중랑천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다시 호원동 지나가다가 저기 장암동 충남집에서 저기 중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오천 원 업해줘가지고 잡았고요. 아, 좀 아쉬운데 그래도 예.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뭐 두 시 삼십팔 분. 네, 중계동입니다. 네. 어, 고객분께서 잔돈이 없으셔가지고 담배를 사시고 잔돈을 거실러 준다고. <laughs> 여기는 목련 아파트입니다. 목련. 네. 어, 나오시네요.
네, 아, 역시 두 시간 넘으니까 콜이 별로 없네요. <laughs> 거의, 거의 없습니다, 콜이. 어, 방금 손님도, 네. 아, 이 명절인데, 명절 시즌인데 팁이 잘 안 나오네요. 음. 지금 저는 노원역으로 가고 있고요. 노원역에서 좀 대기해보고 콜이 없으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또 낮에는, 낮에는 저녁 때쯤에는 좀 늦게 출근할 것 같습니다. 예. 그 식사를 하고 출근할 거고요. 야외 그 바베큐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laughs> 예, 가족들하고 시간 좀 보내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마석 가는 게 삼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이나 이만 팔천 원이니까 아, 떠 있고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답니다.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기 한번 걸리면 요즘에 좀 독한가 봐요. 일도 잘 못 나오시더라고요, 감기 걸리신 분들은. 네, 날씨가 많이 변하니까 옷도 좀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않고 저처럼 일하시는 기사님도 계시고 또 명절 연휴 내내 어, 쉬는 기사님도 계신데요. <laughs> 네, 질-, 또 쉬시는 분들은 즐거운 명절 연휴 마지막까지 잘 보내시고요. 또 저처럼 아, 늦은 시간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예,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남은 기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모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